이 어린아이의 이야기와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 어떻게 연관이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무엇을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실까요? 너의 수고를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다 수고하고 삽니다. 자녀를 위해서 수고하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요, 우리의 일터에서 수고하고요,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쓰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 수고가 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수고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애쓰고 수고하지만 헛된 수고 되지 않게 하시고 열매 없는 수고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새벽에 나왔으니 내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정말 수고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로 이렇게 허공을 치는 자와 같이 열매 없는 일에서 떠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고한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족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우리의 자녀들이 또 한 번 새 힘을 얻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수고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수고가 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전 지금도 부목사로 부름받아서 그날 부목사로 부임을 해서 인사한 날 모든 예배가 끝나고 담임 목사님이 심방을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심방 가자 그래서 목사님이 운전하는 차에 탔습니다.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자, 가면서 목사님이 딱 한마디 하세요. 오늘 이 집 교회 안 나왔다. 자, 그래서 목사님이 심방 가셨어요. 자, 심방 가서 이제 어, 같이 예배를 드리고 하는데 그 집사님 내외가 고민하는 거예요. 그들이 얘기해요. 목사님, 오늘 교회를 빠졌는데 아, 별건 아닙니다. 별건 아닌데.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오늘 아이들 데리고 온 식구들이 사과 따러 갔다 왔습니다. 사과 따러 갔다 오는 바람에 교회를 오늘 빠진 거예요. 자, 그리고 어, 대접한다고 음식을 내왔어요. 뭘 내왔을까요? 사과. 사과를 내왔는데 그 사과를 뭐 오늘 방금 딴 거라고 이렇게 씻어서 일부러 영양분 많은 껍질채로 드시라고 그냥 씻어갖고 반 잘라서 껍질인 채로 갖고 나왔어요. 갖고 나왔는데 정말 이만큼 갖고 나왔어요. 심방은 담임 목사님하고 나하고 둘 갔는데 이만큼 갖고 나왔어요. 저요? 사과 안 먹습니다. 안 먹습니다. 먹긴 먹는데 일 년에 많이 먹으면 한 개. 그게 제가 사과 먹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안 먹는 거죠. 자, 첫 심방입니다. 부목사로 담임 목사하고 갔는데 나왔어요. 나 싫어하죠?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당연히 안 먹죠. 그걸 왜 먹습니까? 그 맛없는 걸 왜? 지금 사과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도는 분 있을 거예요. 안 먹고 있었어요. 담임 목사님이 들어서 이렇게 드시다가 저를 슬쩍 보더니 툭 치시더라고요. 먹어.
그래서 그날 몇 년치 사과를 먹었습니다. 이게 수고입니다. 이게 수고입니다. 이게 거룩한 수고입니다. 내 마음에 들어서 하는 수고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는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는 거룩한 수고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수고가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 십삼 절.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꾸짖었다 그랬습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왜 시끄럽게 구느냐? 왜 예수님을 방해하느냐? 이 알아서 하는 게 문제가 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시키셨어요? 누가 옆에서 쿡 찔렀어요? 아이들 저렇게 멀리 하라고, 못 오게 하라고. 아니잖아요. 제자들이 알아서 한 겁니다. 자기 생각대로 한 겁니다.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하는 대로 한 겁니다. 저는요, 제가 갖고 있는 꿈 중에 하나가 우리 본당에서 우리 청소년들이, 어린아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는 그날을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함께했던 선생님들, 어머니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우리도 이렇게 좀 찬양하면 좋겠어요. 우리도 이렇게 찬양하면 좋겠어요. 찬양하다가 조는 자가 아니라, 찬양할 때 멍하게 있는 자가 아니라, 우리도 이렇게 일어나서 손 들란 얘기 없어도 손을 들면 좀 찬양하고, 소리 높여 찬양하고, 좀 뛰며 찬양하고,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좀 찬양하는 시간이, 그렇게 예배한 시간이 있으면 좋겠어요. 주께서 우리의 예배를 바꾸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징조들이에요. 징조들이. 여기 제자들 꾸짖었다 그랬어요. 꾸짖었다는 얘기가 뭘까요? 자기 생각대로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룩한 수고가 무엇이냐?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는 것. 이게 거룩한 수고입니다. 거룩한 수고가 왜 안 될까? 내 생각대로만 하니까, 내 경험대로만 하니까, 내가 알고 있는 대로만 하니까. 제가 목회를 미국에서도 하고 한국에 와서 우리 교회에서 하면서 제가 못 해봤던 것 중에 하나가 지난주일 집회였어요. 청소년들을 위해서 교회에서 이런 집회를 마련해 주는 것. 청소년들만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뛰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일 와서 했던 그 집회했던 분들도 일 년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사십여 군데 가서 집회를 합니다. 물론 미션 스쿨을 가면, 기독교 학교를 가면 내놓고 거기서 설교도 하고 말씀을 전해요. 근데 기독교 학교가 아닌 데 가서는 내놓고 설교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왔던 저 오지은, 오지환?
오지헌이라고 하는 개그맨 와서 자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 가운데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미션 스쿨이나 아닌 학교나 예외가 없이 아이들이 다 찬양을 할 때 나와서 정말 열심으로 찬양하는 것, 그건 미션 스쿨이다 아닌 거에 구별 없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혜 주신 거라고 믿습니다. 이 청소년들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 사실 우리 교역자가 못 쫓아가요. 못 쫓아가요. 왜냐하면 우리 교역자는 뭐 중고등부도 좀 하다가 그 다음에 자꾸 옮겨가요. 옮겨가요. 나는 여러 부서를 경험해서 남자 교역자 같은 경우는 그런 일을 경험해서 난 담임 목사가 돼야 되니까 나는 전문 청소년 사역자가 되겠다. 나는 전문 유년부 교역자가 되겠다. 이런 것보다는 거쳐서 다양하게 경험해서 담임 목사가 돼야 되니까 실제적으로 깊이가 약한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청소년들만 내가 전문으로 하겠다. 그래서 저는 우리 유년부나 초등부 그런 교역자들 가운데 가끔 우리 자매 전도사님들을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거. 그분들은 그것을 평생 할 분들이, 계속 할 분들이, 그거 얼마다 손 놓고 또 딴 거 경험하러 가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자기 생각이 있어요. 내 생각대로만 했으면 청소년 집회 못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청소년 단체를 만나고 교제하게 하심을 통하여, 아, 그분들이 교회 와서 집회한 일은 거의 없어요. 학교만 가서 집회해도 벅차니까요. 우리 교회 한번 와서 하면 좋겠다. 그냥 온 거 아닙니다. 공을 들였습니다. 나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내 생각대로 하지 않는 영적인 습관, 이 거룩한 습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가게 하시는 분들 있죠? 또 우리 가운데 일하는 분들 있죠? 여러분 인터뷰하는 일도 있죠? 자기 생각만 이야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기 생각대로 저 사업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거룩한 수고 무엇이냐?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는 거다. 오늘 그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십사 절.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어린아이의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어린아이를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라는 이야기예요. 너희가 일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막 나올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자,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게 잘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아요. 그것을 십팔 절에 가서 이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냐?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사람에게도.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살자. 사람들이 인정하고 칭찬하고 좋아하고 위로받는 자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내가 있는 곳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귀하게 여기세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생각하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부끄럽게 여기세요? 귀하게 여기죠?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귀하게 여김같이 어린아이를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어린아이를 귀하게 여기는 것, 청년들을 귀하게 여기는 것. 제가 지난번에 청년들 어, 좀 이렇게 뭐 일도 시키고 청년들이 교사도 많이 하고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잖아요. 청년들 뭐 분리수거도 다 하고 매주일 같이 이렇게 설거지도 하고 찔림이 있을지어다 어. 하잖아요. 하는데 청년들 일만 시키고 짜장면도 안 사주고. 그랬더니 어느 분 한 분이 지난 토요일 날 청년들 찬양하고 한 청년들 전부 다 아침부터 짜장면 사주긴 좀 그렇잖아요. 전부 맥도날드 데리고 가서 아침에 맥도날드 사줬답니다. 잘한 거죠? 귀하게 여긴 겁니다. 귀하게 여긴 겁니다. 우리 가운데 귀하게 여기는 게 뭘까? 마음이 있어야지 돼요. 시간을 내야 돼요. 물질도 내야 돼요. 그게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고 정성을 들인 다음에 아깝지 않아야 귀하게 여긴 겁니다. 아깝지 않게 여길 뿐더러 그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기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섬길 수 있었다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는 데까지 이르면 그게 귀하게 여긴 겁니다. 근데 거꾸로 가볼까요? 나 수고한 일 투덜투덜 됩니다. 감사 없지요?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시는 눈에 띄지 말자. 우리 가운데 귀하게 여기는 게 무엇인가? 어린아이를 귀하게 여기는 거룩한 수고. 우리 가운데 작은 것도 귀하게 여기는 거룩한 수고. 이 거룩한 수고가 우리의 신앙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거룩한 수고에 어떻게 이르게 되는 것일까?
첫 번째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 아, 다시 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어떻게 거룩한 수고에 이르게 되는가? 십삼 절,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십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며 분이 여기시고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얘기를 해요? 제자들을 고치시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거룩한 수고에 이르기 위하여, 거룩한 수고를 하기 위하여 첫 번째로 고침받는 내가 돼야 됩니다. 내 심령이 고침받아야 되고, 내 꿈도 고침받아야 되고, 내 말도 좀 고침받아야 되고, 내 생각도 삶도 고침받는 은혜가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치실 때는 좋은 말로 하실 때도 있어요. 우리 가운데 달래가면서 하실 때도 있어요. 달래가면서 하실 때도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하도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하도 그냥 책만 많이 봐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습니다. 거짓말입니다. 하도 테레비를 테레비 앞에서 코앞에서 봐가지고 눈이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눈 나빠진 장손, 저희 할머니가 어떻게 해서든지 눈 고쳐보시겠다고 쇠간을 먹으면, 소간을 먹으면 눈 좋아진다. 근데 그게 좀 냄새가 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계란에 살짝 붙여서 주시면 계란 껍질만 싹 먹고 간 안 먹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먹어라, 먹으면 눈 좋아진다. 내가 계란 또 해줄게. 안 먹습니다. 얼마 지나고 할머니 뭐라고 하셨을까요? 먹어. 안 먹으면 오늘 밥 안 줘. 그때부터 먹게 됐습니다. 고침 받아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때로 하나님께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고치십니다. 연단으로 고치시고, 고난으로 고치시고, 아픔으로 고치시고, 실패로 고치시고, 고치시는 방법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여러 방법을 통하여 고침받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십사 절입니다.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첫 번째 거룩한 수고에 이르게 되는 것이 고침받는 일이라면 두 번째는 용납하는 겁니다. 용납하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용납하는 것. 미국에 가서 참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우리가 그런 게 거의 없습니다만 그때만 해도 한국에 이렇게 흑인들이라든지 외국 사람들 많지 않았어요. 외국 사람들을 접해보지 못했다가 미국에 가서 흑인부터 시작해서 히스패닉이라든지 수많은 인종들을 접하고, 접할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밥도 먹어야 되고, 그들과 함께 공부도 해야 되고, 그들과 함께 예배도 드려야 되고, 그런 게 무척 서툴렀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런 힘든 자리에서 용납하는 것까지, 그건 꿈과 같은 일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어려워지더라도, 내가 힘들어지더라도, 내가 손해가 되더라도 용납이 안 되는 일들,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거룩한 수고에 이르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고에 이르려면 너희는 용납하며 살아야 된다. 용납하며 살아야 된다. 지금은 뭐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말도 안 되죠. 그런데 그 딸이 머리에 물들였다고 그 딸의 머리에다가 정말 이렇게 물을 갖다 한 바가지 갖다 부은 엄마가 있습니다. 전설적인 엄마입니다. 근데 용납해야 돼요. 용납해야 돼요. 우리 가운데 용납할 줄 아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결심하고 삽니다. 우리 부목사님이 어느 날 귀걸이하고 나왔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 귀걸이, 그 귀 그냥 이렇게 잡아당겨 버릴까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귀걸이 한 거하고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거하고 나하고는 안 맞아요. 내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말도 되지 않아요. 근데 그거 용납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또 하고 나오라는 얘기 아닙니다. 권고사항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용납하는 게 무엇인가? 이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수고에 이르는 역사. 세 번째입니다. 십육 절. 예수님이 그 어린아이를 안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셨다 그랬습니다. 고침받는 자리에서, 용납하는 자리에서 어떤 자리까지요? 축복하는 자리까지. 축복하는 자리까지. 그래서 거룩한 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고, 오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